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날, 복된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은 민주주의 국가가 아닙니다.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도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민주주의냐 공산주의냐 이렇게 따집니다마는 성경은 한 가지를 더 이야기를 합니다. 신정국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시는 나라, 이스라엘입니다. 물론 이스라엘 외에도 공산주의, 사회주의를 하는 나라도 하나님의 통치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하는 나라들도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십니다마는 유독 유대 땅, 히브리 사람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샘플로 통치하시고 보여주시는 그런 나라로 우리는 인정을 하게 되고, 그 하나님의 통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성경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이 택하신 곳, 계속해서 지금 십이 장부터 계속되어진 반복되어진 내용이 있습니다. 너희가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택하신 곳이 있다. 너희는 거기에 일 년에 세 차례 반드시 얼굴을 보여야 되고, 너희들이 문제가 있을 때마다 그 택하신 곳으로 가서 재판장이나 제사장으로부터 너희는 판결을 받고 너희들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해결받아야 되는 장소, 하나님이 택하신 곳, 그럽니다. 그 택하신 곳은 예루살렘 성전을 말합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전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보다 더 크고 분명한 예수님이 오셔야 될 것을 보여주는 예루살렘 성전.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성전의 돌 위에도 돌 하나 섬 놓이지 않도록 무너뜨리셨던 예수님이 어떤 분이고 성전의 역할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오늘 십칠 장 일 절 보십시오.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나 양은 아무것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마라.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하나님을 기만하고 하나님께 가증한 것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것으로 드리라는 겁니다.
내가 봐도 아 이거는 안 좋다라고 생각되는 것은 드리지 말라는 겁니다. 시골에서 소를 키워보면 그 비리 먹었다고 얘기들을 하세요. 아주 바싹 말라있고 어, 소 털이나 겉모습이 기름지고 건강해 보이고 좋아 보이지 않은 소들이 있습니다. 약골, 아주 비싹 말라있고 언제 죽을지 모를 것 같은 그런 형세를 하고 있는 소나 양이나 염소가 있습니다. 어떤 집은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들 중에 사람에게 악을 행했을 때, 하나님께 언약을 배반했을 때, 그것을 지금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고 절하는 것으로 지금 규정을 했습니다. 그 삼 절 보실까요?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것에 절하며 내가 명령하지 아니한 일월성신에게 절한다 하자. 우상 숭배하는 사람, 하나님께 악을 행한 사람, 하나님을 배신한 사람이 있으면 반드시 그 악을 제거해라. 어떻게 제거해야 됩니까? 내용이 나옵니다. 사 절. 그것이 네게 알려짐으로 네가 듣거든 자세히 조사해 봐라. 그냥 말만 듣고 그 사람 재판에 회부하거나 처리하지 말고 자세히 알아봐라. 그리고 그 악을 행한 사람을 누가 이렇게 정죄하고 고소하거든 한 사람 말만 듣지 말고 반드시 두 사람의 말을 증언을 들어봐라. 아주 재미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육 절 보실까요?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라. 왜 하나님 이런 규정을 두시겠습니까? 상대방과 내가 서로 불편하고 악한 감정이 있으면 내가 그냥 고소하면 그 사람을 죽여버리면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반드시 두 사람 이상 증인이 있을 때 재판에 회부하고 판결을 해라. 그러면서 칠 절 보면 더 의미 있는 말을 합니다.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한 이미 두세 사람이 증인이 됐습니다. 판결이 났습니다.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하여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 후에 뭇 백성의 손을 댈지니라. 증인이 이 사람 확실하게 이런 악을 행했습니다라고 증인이 먼저 그 사람을 처단하는 일에 손을 대라는 겁니다. 이 말은 스데반 집사를 죽이게 될 때 누가 증인이 됩니까? 바울이 증인이 됩니다. 바울이. 그 죽여야 될 사람을 증인된 사람이 먼저 손을 대고 그 스데반의 옷을 바울이 지키잖아요. 그런 이 율법에서 정해놓은 대로 바울은 합니다. 자기가 확실하게 증인이 된 겁니다. 근데 그 스데반을 보고 바울이 변하죠. 그러면서 하나님 팔 절에 보세요. 네 성중에서 서로 피를 흘렸거나 다투었거나 구타하였거나 서로 간에 고소하여 네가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가라. 십 절도 또 그럽니다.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성전에 가서 성전보다 더 크신 예수님에게 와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가를 살펴라. 이 절 끝에 그랬습니다. 그 언약을 어기고 다른 신에게 가서 절하면, 악을 제거하는 것 중에 좀 더 심각하고 신중해야 될 것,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것에서 아주 조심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지금 말씀을 하시고, 또 한 가지는 언약을 깨뜨리는 그 일이 얼마나 엄청난 일인가를 너 알아야 돼. 하나님은 나의 아빠가 되고 나는 그분의 자녀 상속자 되는 이 언약이 얼마나 중요한가. 언약을 배반하는 일 중에 하나가 우상숭배하는 것 가증한 것이다. 이 언약의 중요성 가운데 곁들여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게 있습니다. 과연 나는 지도자를 인정하는가? 십 절 십일 절에 그 말씀하세요. 십일 절 곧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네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지도자가, 재판장이 말해준 대로 너 따라라. 언약의 중요성을 알고 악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도자가 필요하고 재판장이 필요한데 너 그 지도자 재판장 너 인정할 수 있냐?
십이 절도 보시죠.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막무가내로 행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에 듣지 아니하거든, 계속 지도자들 인정하라는 겁니다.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왜 하나님 이렇게 합니까? 십삼 절에 이유를 말합니다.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그렇게 강력하게 처벌하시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본을 보이게 하는 겁니다. 마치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자기 땅을 팔아서 사도들에게 갖다 바치고도 남편도 죽고 아내도 죽는 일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건 하나님이 샘플로 하신 거예요. 성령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면 안 된다는 샘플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오늘 악을 제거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가운데서 깨달아야 되고, 언약을 배반하는 일이 얼마나 엄청난 일인가를 깨달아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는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